우리 몸은 세포의 호흡을 통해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이때 산소의 대사 과정 중에 발생되는 부산물을 활성산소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활성산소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안 좋다? 체내에서 적당히 생성된 활성산소는 생리적 기능에 긍정적으로 작용하지만 과도한 활성산소는 체내의 항산화 기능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산화와 항산화 기능이 무너진 상태를 산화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각종 질병과 노화를 촉진시키는 산화스트레스. 산화스트레스는 세포의 노화를 촉진시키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피부 탄력 감소, 주름 생성, 관절 및 근육의 유연성 저하, 대사증후군, 동맥경화증, 치매, 각종 암 등을 유발해요. 과도한 운동도 좋지 않아요. 적당한 운동은 항산화 효소의 활성화를 도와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과도한 운동은 호흡을 과도하게 발생시켜 필요 이상으로 활성산소를 생성하여 산화스트레스의 원인이 됩니다. 운동 중에는 물을 충분하게 섭취하고 항산화 식품을 충분하게 보충하는 것이 산화스트레스의 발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 외에도 스트레스, 흡연 및 과음, 인스턴트 식품 섭취 등이 활성산소의 발생을 촉진할 수 있어요. 산화스트레스 발생을 억제하고 싶다면 엠에스엠은 소나무 등에서 만들어지는 천연 유기황화합물로 식이유황을 의미합니다. 신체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미네랄로 연골과 콜라겐 형성의 주요 원료로 사용되고 있으며 체내의 핵심 항산화 물질인 글루타치온 형성에도 관여하며 항산화제로서도 기능하고 있습니다. 엠에스엠은 체내에서 세포 노화를 억제하는 건강백서라고 할 수 있어요. 엠에스엠 섭취에 따른 운동 후 산화 스트레스의 개선 효과에 대한 연구들도 많이 있는데요. 엠에스엠 섭취군은 비섭취군에 비해서 섭취 전보다도 항산화능이 유의미하게 상승되었다고 합니다. 활성산소 감소 엠에스엠 섭취. 활성산소의 생성과 분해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인 산화 스트레스. 엠에스엠을 섭취하여 노화와 각종 질병의 원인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것이 좋겠죠. 젊음과 건강함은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엠에스엠은 관절 건강에도 좋아 관절백서로서 작용하는 성분이라고 하니 관절 건강과 노화를 동시에 개선시키는 엠에스엠 챙겨 더욱 건강한 몸 만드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